안녕하세요. 한국어 교사를 위한 채널 지니코리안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등록증 신청과 체류기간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다 보면 특히 초급 학습자들은 한국 생활에 관한 다양한 질문을 합니다. 한국어 강사님들께서 기본적인 절차를 알고 계시면 학생들도 더 신뢰하게 되고 학생 상담이나 수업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 주제는 수업 자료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외국인 등록증 신청하기 역할극, 체류기간 연장 안내문 읽기 등의 활동을 통해 실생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 등록증 신청과 체류기간 연장 방법을 쉬운 한국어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외국인 등록증이란? 외국인 등록증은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외국인의 신분증이에요. 한국에서 구십 일 넘게 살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외국인 등록증이 없으면 최대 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낼 수도 있어요. 외국인 등록증 어디서 신청하나요? 외국인 등록증은 출입국 외국인 관공서에서 신청합니다. 본인이 사는 지역의 출입국, 외국인청 출장소에서 할 수 있습니다. 출입국 외국인 관공서에 방문할 때는 반드시 예약을 하세요. 예약하지 않고 방문하면 민원이 접수가 안 돼요. 온라인 예약은 하이코리아 홈페이지 방문 예약 신청하기를 클릭하세요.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세요. 처리 기간은 이십일 일 정도입니다. 필요 서류는 하이코리아 홈페이지 정보광장에서 확인하세요. 필요 서류. 외국인 등록을 신청할 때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서류는 상황마다 조금 달라요. 일반적으로는 여권, 사진, 체류지 입증 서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결혼 이민자라면 더 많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 배우자의 혼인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자녀의 가족관계 증명서, 집 계약서 같은 체류지 입증 서류, 그리고 일부 국가는 결핵검사 결과서도 제출해야 합니다. 외국인 등록증 주의사항. 외국인 등록증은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합니다. 경찰서나 은행, 공공기관에서 신분을 확인할 때 필요합니다.
만약 등록증을 잃어버리거나 정보가 바뀌면 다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오래돼서 글씨가 잘 안 보이거나 적을 공간이 없을 때도 재발급이 필요합니다. 체류기간 연장. 등록증에는 체류기간이 적혀 있습니다. 체류기간이 지나서 연장 신청을 하면 범칙금을 내요. 만약 더 오래 한국에 살고 싶으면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체류기간이 끝나기 사 개월 전부터 체류기간이 끝나는 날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기간 안에 신청하세요. 기간이 지난 후 신청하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 외국인 등록증 반납. 외국인 등록증은 언제 반납할까요? 첫째, 한국을 완전히 떠날 때 반납해야 합니다. 공항이나 항구에서 반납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한국 국적을 취득했을 때도 반납해야 합니다. 주민등록을 신청한 날부터 삼십 일 안에 반납해야 합니다. 셋째, 외국인이 사망했을 때는 가족이 삼십 일 안에 반납해야 합니다. 오늘은 외국인 등록증 신청 방법과 체류기간 연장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이고 한국어 강사님들께는 학생 상담이나 수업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더 자세한 안내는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